네, 이어서 샌드허스트 군사 경연대회를 위한 훈련 현장에 다녀온 이태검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 기자. 앞선 리포트 잘 봤는데요. 먼저 샌드허스트 경연대회 어떤 대회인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샌드허스트 대회는 매년 4월 미국 뉴욕주에 위치한 육군사관학교 웨스트포인트에서 개최되는 군사경연대회로 전 세계 사관생도들이 모여 각 분야의 군사적 능력을 겨루게 됩니다. 작년에는 미 사관생도와 학군단 후보생 32개 팀, 해외 15개 국가의 16개 팀 등 총 48개 팀이 참가했는데요. 한국에서도 육군사관학교에서 한 팀이 참가했습니다.
네, 이 대회는 어떻게 시작이 됐습니까?
네, 대회 역사를 조금 살펴보면 1967년 영국 육군사관학교인 샌드허스트의 장교가 미 육사생도들에게 영국의 육군 장교용 검을 우승 상품으로 걸고 전투기술 경연대회를 제안한 것이 시초입니다. 1993년까지는 미 육사생도들만을 대상으로 진행됐지만 1994년부터 현재까지는 매년 4월 약 15개국 60여 개 팀 1000여 명이 참가하는 국제대회로 발전했습니다.
네, 전 세계에서 여러 나라의 우수한 생도들이 모이는 만큼 우애도 다지고 또 전투기술 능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4월에 있을 샌드허스트 대회 팀 구성은 어떻게 됩니까?
네, 팀 구성을 보면 후보 2명을 포함해 총 11명이 한 팀으로 구성됩니다. 최소 1명의 여생도가 포함돼야 하고 여생도가 없는 사관학교의 경우 육군사관학교의 여생도가 팀이 되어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우리 육사생도팀은 올해 2명의 여생도가 샌드허스트 대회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군요. 앞선 리포트에서 보면은 생도들이 다양한 과제들을 숙달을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과제들이 부여되고 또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해 주시죠.
네, 이 대회가 시작되면 각 팀은 약 4시간 정도가 소요되는 종합적인 과제들을 수행하게 됩니다. 과제별 점수와 전체 코스를 완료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종합해서 최종 점수가 나오게 되는데요. 밧줄을 타고 내려오는 레펠링부터 외줄다리 설치 및 횡단, 장애물 코스 극복, 전투 수영, 소총 사격술, 또 고무보트를 타고 강을 건너는 단정도하, 12인치 벽 등반, 무기 취급 기술 등 20여 종의 다양한 과제들로 구성됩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매년 과제들이 조금씩 바뀐다는 점인데요. 전체적인 과목 구성은 비슷하지만 구체적인 과제들은 사전에 공지되지 않고 당일 제시되기 때문에 개인별 순발력과 탄탄한 팀워크가 요구됩니다.
네, 과제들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어려운 만큼 연습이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팀은 어떻게 훈련을 진행해 왔습니까?
네, 우리 육군사관학교에서는 2013년부터 팀을 구성해 샌드허스트 대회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첫 대회 참가 성적은 하위권으로 그리 좋지 않은 성적이었는데요. 이에 학교는 즉각적인 원인 분석에 나섰고 해결책을 내놨습니다.
첫 번째로 육군사관학교 자체에서 샌드허스트 대회를 모티브로 한 화랑 전투기술 경연대회를 개최한 겁니다. 2015년부터 매년 10월에 대회를 열고 있는데요. 완전군장 뜀걸음과 개인화기 사격, 장애물 극복 등 10가지 전장 상황으로 구성됩니다. 육군사관학교 외에도 해군사관학교와 공군사관학교, 육군 3사관학교 생도와 학군단 후보생들도 참가해 우리 군의 양성과정 최고의 전투기술 경연대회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2021년에 대회 이름을 바꿔 현재는 화랑 커맨디프 경연대회로 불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해결책으로는 미군과의 교육훈련 협력이었습니다. 첫 대회에서 저조한 성적을 받은 원인으로 언어적인 장벽, 정확히는 군사용어로 진행되는 대회에서 의사 전달이 어려웠다는 점과 손에 익지 않은 미군 총기와 장비를 사용해야 했다는 점을 꼽았기 때문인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미군과 손을 잡고 교육훈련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으로 2015년에는 59개 팀 중 12위, 2016년에는 13위를 기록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주최국인 미국과 전통적 강팀이었던 영국, 캐나다 등 영미권 국가들을 제외하면 해외 참가국 중 최상위권에 해당하는 성적이었습니다.
역사와 전통이 있는 대회인 만큼 전 세계 사관생도와 학군단 후보생들이 학교의 명예 또 국가의 자존심을 걸고 대회에 임할 것 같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육사생도들도 다치지 않고 무사히 대회를 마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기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